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산TV 김PD입니다. 예고해 드렸던 것처럼 오늘 방송은 양산부산대병원 약국 도로 공공공지의 10여 년의 소송과 이해관계 그리고 양산시의 행정처리 실태에 대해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시려면 지금부터 볼펜과 메모지를 준비하시고 기록하시면서 방송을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양산시 물금읍 범어리 2685-15번지 1586.5제곱미터의 공공공지가 세금 잡아먹는 하마가 되어버렸습니다. 예고 방송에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최근 1년간의 양산부산대병원 약국 앞 공공공지의 관리 비용은 물금 신도시 전체의 공공공지 관리 비용에 비해 엄청 많은 세금이 투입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분간 계속될 것처럼 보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시민 여러분이 쉽게 판단해 보실 수 있도록 36호 공공공지가 처음 생겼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역사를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7년 1월 양산 물금 택지개발 사업계획 및 2003년 8월 부산대학교 양산병원 신설에 따른 환경영향평가에 따라 LH공사가 2007년 12월 31일에 조성한 곳이 문제의 이 36호 공공공지입니다. 이 공공공지의 존재 목적을 말씀드리자면 10여 년간의 소송 결과와 자료를 토대로 봤을 때 36호 공공공지는 주거 환경을 보호하고 도로의 소음과 진동, 공해, 시선 차단 등을 주요 목적으로 설치된 것 같습니다. 즉 보행자가 공공공지를 통행하거나 하여 녹지를 훼손해서는 안 되는 용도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택지 조성 후 택지를 분양받기 시작하는데요. 당연히 분양가가 달랐다고 합니다. 여기 가운데 부분 택지보다 양쪽 모서리 부분의 분양가가 훨씬 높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가운데 부분은 보행자가 다닐 수 없기에 보행량이 많은 모서리 쪽이 분양가가 당연히 높았겠죠. 그리고 건물이 들어서고 임차가 되기 시작하는데 종합병원을 앞에 두고 있으니 약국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모서리 부분에 도로를 접한 약국들의 임차금이 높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종합병원에서 진료를 마친 환자나 가족분들이 약국에 오기 위해서는 건널목을 건너서 좌우로 길을 따라오면 접하게 되는 모서리의 약국을 먼저 찾았겠죠. 지금까지 자본주의 논리에 따라 많은 돈을 지불하고 좋은 자리를 잡아 약국을 운영하는 것이니 별 문제가 없는 듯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공공공지를 가로질러 약국을 출입하는 보행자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발생되기 시작합니다. 인근 약국 운영자들이 공공공지 내 진출입을 통제해달라는 건의를 양산시에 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양산시에서도 민원 해결과 공공공지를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진출입을 통제했습니다. 하지만 약국 등의 심한 반대로 통제가 불가능하자 사업 시행자인 LH공사에 공공공지 출입을 통제하는 펜스 설치를 양산시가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자 펜스 설치를 반대하는 약국 임차인과 건물주들이 LH공사를 상대로 법원에 공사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법원에서는 이 사건 부동산의 완충녹지형 공공공지로서의 기능을 보호하기 위하여 울타리 등 일반인의 출입을 제한하는 시설을 설치하려는 행위는 정당한 것으로 판단되고 약국 영업의 이익을 보호해 줄 것을 전제로 한 채권자들의 이 사건 가처분은 이유 없다고 판단된다라며 기각하였습니다. 이때가 2009년 2월이었습니다. 그리고 2009년 4월 말경 철제 펜스가 설치 완료되었습니다. 펜스가 설치되자 공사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던 한 약국 임차인 A씨는 펜스 주변에 목재 계단을 설치하고자 한다며 양산시에 녹지 점용 허가 신청을 합니다. 하지만 양산시는 녹지 점용 허가 신청은 불가하다고 반려 처분하게 됩니다. 그러자 A씨는 양산시를 상대로 울산지방법원에 녹지 점용 허가 신청서 반려 처분 취소 소송을 합니다. 울산지방법원은 이유 없다고 기각합니다. 그러자 A씨는 이제 양산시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합니다. 특별한 법률적 근거도 없이 펜스가 설치된 것이고 자신이 설치한 나무 계단도 공공공지를 훼손하거나 미관에 영향을 주는 것도 아닌데 철거했다고 양산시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한 것입니다. 손해배상 청구 금액이 무려 약 9천만 원이고 2010년 3월 1일부터 판결 선고일까지의 이자를 지급해 달라는 내용입니다. 1심인 창원지방법원에서 기각되었으며 상고심인 부산고등법원에서도 기각되었고 마지막 대법원 판결에서도 최종 기각되었습니다. 1심과 상고심, 대법원의 기각 사유가 바로 36호 공공공지의 설치 목적으로 보는 것이 맞을 듯 합니다.
가장 상세하게 판결한 1심 판결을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피고인 양산시가 LH공사의 울타리 설치 요청 행위 및 나무 철거 계단 행위에 대한 판결. 울타리를 설치하도록 요청한 것은 공공공지의 기능을 보호하기 위하여 일반인의 출입을 제한하는 시설을 설치하기 위한 필요한 조치다. 나무 계단 철거 행위도 공공공지의 기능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판결했습니다. 자, 녹지 점용 허가 반려 처분에 대한 판결은 녹지 점유 허가에 관한 규정은 도시공원법상 녹지를 그 허가 대상으로 삼을 뿐 공공공지는 그 허가 대상이 아니다 라고 또한 판결하였습니다. 대법원 판결 날짜는 2012년 9월 13일이었습니다. 대법원 판결 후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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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주세요.
6년이 흐른 2018년 11월 30일 철제 펜스가 강제 철거됩니다. 누가 강제 철거를 했을까요? 당시 기사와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공용물건을 주민들이 마음대로 철거를 했다는 것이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당연히 범법 행위가 된다는 것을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또한 펜스 철거를 하게 되었다고 언론사에 취재 요청을 한 것도 펜스 철거에 참여한 주민이라고 합니다.
그 펜스를 그 불특정 다수 주민이 그걸 어느 날 밤에 그 철거를 했어요. 먼저 그 철거한 데에서 저희들이 고소장을 지금 경찰서 보내서 지금 경찰서에서 누가 했는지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결국 공용물건을 마음대로 철거한 주민 9명은 형사 고소되고 약식 기소되어 각각 벌금형에 처해졌다고 합니다.
고소장을 지금 경찰서 보내서 지금 경찰서에서 누가 했는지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저희 양산TV는 도대체 상식적이지 않은 이런 행위에 대해 취재하던 중 민간인이 공용물건을 마음대로 철거한 배경에 대해 짐작할 수 있는 내용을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울산지방법원의 공소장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즉, 양산시장이 펜스를 뜯으라고 공무원에게 지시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냥 우리가 뜯읍시다 라고 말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김일권 양산시장이 공무원에게 지시하는 것을 본 것이 사실인지 철거 당일 2018년 11월 30일 양산시장과 직접 면담했다는 주민을 만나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주민과의 인터뷰 내용은 상상할 수 없는 내용이 담겨 있는 관계로 사실관계를 면밀히 파악한 후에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주민들을 범법자로 만든 36호 공공공지의 철제 펜스는 현재까지 복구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공공공지를 가로질러 약국을 이용하는 환경이 더 좋게 조성된 분위기에 따라 2019년 이후 공공공지를 가로질러 진출입하는 약국 5개가 추가로 개업하여 영업을 하고 있고, 모서리에 위치한 기존의 6개 약국은 부도 및 파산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국 안쪽 길의 상가는 약국을 이용하는 이용객들이 공공공지를 가로질러 약을 조제받고 그 길로 빠져나가는 바람에 매출 감소로 이어졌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19로 인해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시민들의 세금은 공공공지 수목 식재 비용으로 밑빠진 독에 물붓기식으로 계속해서 낭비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긴 원인은 바로 이렇게 불특정 다수의 시민이 밟고 지나가서 생긴 손실은 누구에게 물을 수도 없다는 것이 공무원의 답변이었습니다. 불특정 다수의 시민들이 공공공지를 가로질러 가도록 누가 만들었을까요? 모든 결과에는 원인이 있기 마련입니다. 양산시는 그 원인을 해소할 생각이 없는 듯 합니다. 그리고 공공공지를 가로질러 가다 공지 내에서 사고라도 나면 그 책임은 양산시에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7번을 심었는데, 예.
7번째 지금 심고 있는 겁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가운데 통로라도 조금씩 놔주니까 지역 경제도 많이 도움될 것 같고, 그다음에 여기 주민들도 굉장히 편리해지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그 양산시에서 참 좋은 결단을 내린 것 같아요.
네. 어떤 결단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그다음에 양산, 부산대에 오는 외지에서 오는 환자들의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고마워요.
네네. 네네. 이렇게 해주는 것이 길을 내줘야 고마우신 거 아닌가요?
길을 내주면 더 좋죠.
그런데 지금 해주시는 것은 저기다가 나무를 식재하고 하면 사람들이 못 다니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제 입구는 그래도 나무를 안 심고 잔디로 이렇게 깔아주니까 환자들이.
아, 예. 네네네.
도대체 이런 행정을 펼치는 이유가 뭘까요? 모든 사건의 발단은 일부 주민들이 펜스를 강제 철거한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양산시가 펜스를 원상복구했다면 또는 그에 상응하는 대처를 했다면 결코 일어나지 않아야 할 일들이 지금까지 지속된 이유를 양산시가 민원에 대처하는 방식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펜스를 철거한 쪽과 펜스를 존치하라는 쪽의 민원이 계속해서 양산시로 접수되었는데, 민원인들의 민원 내용은 각자의 주장이 있지만 결론은 공공공지의 용도가 무엇인지 묻고 있는 듯 합니다. 먼저 펜스를 철거한 민원인들의 양산시의 답변을 보시겠습니다. 양산시의 답변은 제59조의 규정에 의한 공공공지로서의 주변 환경의 보호, 경관의 유지, 도로로부터의 소음, 공해 차단 등의 목적으로 설치되어 본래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하여 인도 설치가 불가하다는 답변입니다. 대법원 판결과 같은 요지의 답변입니다. 이어서 펜스 조치를 요구하는 민원인들의 양산시의 답변을 보시겠습니다. 양산시의 답변은 59조에 의하면 똑같은 59조군요. 공공공지는 시군 내의 주요 시설물 또는 환경의 보호, 경관의 유지, 재해 대책, 보행자의 통행과 주민의 일시적 휴식 공간의 확보를 위하여 설치하는 시설을 말한다. 그래서 현행법의 취지와 부합되게 적정하게 관리하고 있다는 답변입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36호 공공공지의 존재 목적이 무엇이라고 하는지, 코에 붙이면 코걸이고 귀에 붙이면 귀걸이가 된다는 말처럼 들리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36호 공공공지는 코걸이입니까? 귀걸이입니까? 환경개선 사업에 대한 답변은 이렇군요. 제59조 및 제61조의 규정에 따라 공공공지의 구조 및 설치 기준에 부합되게 시행하였고 시민의 미관을 높일 수 있도록 조성하였다는 답변입니다. 환경개선 사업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환경개선 사업은 물금 신도시 전체 공공공지 중에서 단지 36호 공공공지를 위한 환경개선 사업으로 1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 2019년 시의회 심의를 거쳐 2020년에 시행한 사업입니다. 양산시의 답변을 토대로 보면 철거된 펜스 자리에 자연석을 쌓고 수목을 식재하는 등 일상생활의 쾌적성과 안정성을 확보하여 시민이 이용함에 있어 불편함이 없도록 환경개선 사업으로 재정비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공공지의 설치 목적에 부합되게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그동안의 과정이라면 이제 결론으로 접어들 시간입니다.
환경 개선 사업을 하고도 약국을 이용하는 이용객들은 꾸준히 공공공지를 가로질러 녹지를 훼손하고 있고, 양산시는 꾸준히 세금을 들여 수목식재 및 이식을 하고 있고, 모서리 쪽 약국 6곳은 꾸준히 피해를 입고 부도 위기에 몰리자 펜스 존치를 원했던 민원인들은 결국 감사원에 양산시의 공공공지 관리 소홀과 환경개선 사업 부족함에 대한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감사원에서는 경남도청 감사실로 이첩했고, 경남도청 감사실에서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민원인에게 회신했습니다. 양산시 공공공지 환경개선 부적합에 대한 답변은, 하지만 여기서 문제점을 찾아볼 수 있는 것은 시의회 승인 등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 예산을 확보한 사업이라 문제없다고 했는데 시의회가 어떤 사유로 승인을 했는지 2019년 도시건설위원회 회의록과 영상을 통해 공공공지 예산 승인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665페이지입니다. 36호 공공공지 환경개선 요 부분입니다. 지금 요 사업이랑 같이 해서 하단 철거도 이번에 신규 사업으로 예산이 편성됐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 11월 말일쯤에 그 펜스가 철거가 됐다고 들었는데 이게 어떻게 해서 진행된 부분입니까?
36호 공공공지 말씀입니까?
예.
예. 지금 이제 그 부산대학교 병원 앞에 그 펜스가 10년 전에 쳐져가지고 지금까지 있었습니다. 그걸 그 보면은 저희들 그 예산을 1억을 요구를 했는데 그 펜스를 철거를 하고 거기 공공공지 녹지를 관리하기 위한 시설을 하기 위해서 했는데 그 펜스를 그 불특정 다수 주민이 그걸 어느 날 밤에 그 철거를 했어요. 먼저 그 철거한 데에서 저희들이 고소장을 지금 경찰서 보내서 지금 경찰서에서 누가 했는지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그 펜스를 철거하고 난 후에 이제 저희들이 관리 목적으로 거기에 하단이라든지 수백이라든지 녹지를 관리하는 차원에서 저희들 조치를 하기 위해서 지금 예산을 요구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SNS상에 나왔더라고요. 그 펜스를 철거하는 거를 그 공공시설물을 임의적으로 그래 철거를 한 걸 또 조용히 했으면 모르겠지만 누구나 다 알아라는 식으로 우리가 철거했다라는 식으로 이게 뭐 SNS상에 그렇게 올린다는 것 자체는 조금 잘못됐다고 본 의원도 생각을 합니다.
예, 이제 이 뭐 조용히 철거를 한다 해서 저희들이 공공시설을 주민들이 마음대로 철거하는 걸 묵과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들은 저희들대로 법적 대응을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녹지 관리를 위해서 저희들도 최소한 또 노력을 하면서 지금 현수막이라든지 주민 홍보도 이제 녹지이기 때문에 훼손을 하면 안 된다 하는 자 홍보도 하고, 저 다각적으로 저희들이 지금 그 녹지 관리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가장 앞서 저희들 행정에서는 그 철거가 안 된다는 입장을 고수해왔지 않습니까? 수년 동안. 근데 이제 이번에 이렇게 철거를 하고 이렇게 또 저 새로운 공간으로 탈바꿈 하려고 했던 계기가 제일 큰 이유가 뭡니까?
그 펜스 친 목적이 녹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펜스를 친 거거든요. 그 펜스, 녹지를 보존하는 거는 꼭 펜스가 아니라도 녹지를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또 있고, 그 다음에 저게 이제 한 10년 이래 되다 보니까 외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오는 부산대학교 병원 앞에 환경이 안 좋다 하는 여론도 많고, 그래서 환경 정비도 하고, 그 다음에 펜스를 철거한 대신에 다른 방법으로 녹지를 보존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 해서 저희들이 계획을 해준 겁니다.
예.
그게 공공공지가 처음부터 1m 이상 높이로 마운딩 해가지고 그 시설이 된 게 거기에 소음이라든지 그다음에 방음이라든지 무슨 하여튼 이런 이 목적을 두고 한 것이고, 거기에 통행을 하기 위해서 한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통행을 하기 위해서 목적을 한 것 같으면은 굳이 그걸 예산을 들여 가지고 성토를 해가 마운딩을 할 이유가 없거든요. 토지공사에서도 그 택지를 조성할 적에 다 그런 목적을 두고 그 공공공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 공공공지 만든 목적에 끝나지 않도록 저희들은 관리를 할 그런 계획입니다.
조성해놓은 하단이 그 파손이 일어나지 않고 손실이 안 생기게 어떻게 보면 조금 물꼬를 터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한번 해봐 주십시오.
예.
그거는 좀 곤란하고, 예.
예.
어찌됐든 간에 방금 우리 구과장께서 설명하신 대로 공지의 보존해야 될 지방자치단체의 어떻게 보면 책무거든요. 그리고 저것을 펜스를 8년, 9년 전에 설치를 할 적에 저기 왈가불가 말이 있어가지고 재판까지 올라가가지고 대법원까지 가서 판결을 받은 사항이거든요. 그 펜스는 위법하지 아니하다라고. 그렇게 그 다른 곳은 흔히 말하기를 <clears throat> 딴 데는 와 그리 하지 않느냐라고 말하는데 그 다른 곳은 하루에 또는 월 평균, 연 평균 해가지고 사람 다니는 횟수가 거의 뭐 한 자릿수니까 그렇고 여기는 양산 부산대 병원 앞이다 보니까 병원의 정문이 조금 아이리 나겠다 이래 나가 있다 보니까 그 앞에 짝 상가들이 물론 약국이나 다른 음식점도 있지만 특히 약국이 왜냐면 처방전을 받아 나오다 보면 약국을 찾아가야 되기 때문에 거기 이제 그 있는 사람들이 거기에 건물을 사거나 또는 지금 임대해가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 공공공지가 있는 줄 다 알고 들어왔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와가지고 이제 그 물론 이제 8년 전에 펜스를 치기 뭐 이전에도 그랬고 이후에도 물론 그렇게 알고 왔겠지만은 그게 이제 사람들이 아니 다니도록 해야 될 어떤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길을 내달라 하는 것은 지금 즉 직진으로 길을 내달라고 원하기 때문에 지금 좌로 우로 돌아가지고는 길을 이용할 수 있고 또 지금 현재 그 라운딩 되어 있는 위에 위로 해가지고 이게 라운딩 되어 있으면 일로는 바로는 못 넘어가게 하고 일로 가가지고 일로 가가지고 일로 갈 수도 있고 옆으로 이 길로 가가지고 돌아갈 수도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공공지는 의회끼리 간에 지금 내가 정확하게 법을 뭐 잘 공공공지 뭐 무슨 법에 의해 가지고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고 또 그 보호돼야 된다는 것이 자기들끼리 붙은 소송에 의해 가지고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판결문에 보면은 양산시가 설치한 또는 누가 했기는 간에 펜스는 위법하지 아니하다. 고로 공지의 보호를 위해서 그냥 뭐 설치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무방하고 양산시는 그것을 보호를 해야 된다. 녹지를 어떤 그런 판결에 의해 가지고 요 예산이 통과되고 내년에 아마 동절기가 좀 지나고 나면은 그 수백을 하든지 화단을 하든지 뭐 여러 가지 방편 단 이제 펜스는 안 하고 다른 어떤 펜스는 해놓으면 좀 이렇게 삭막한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좀 미적 감각을 포함한 화단을 녹지를 보호하는 시설을 할 것입니다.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그 이제 우리 시의 입장이 더 명확하니까 저도 좀 또 마음이 놓이고 실질적으로 지금 그 펜스가 원래 설치되어 있을 때부터 낮은 펜스였지 않습니까?
네. 예, 90cm인가 그 정도.
되게. 예, 그래 해서 실질적으로 그쪽으로 이제 지나다니다 보면 그 뭐 부산대 병원을 이용했던 분들, 우리 시민분들도 그 펜스를 넘어서 다니시더라고요. 예, 뭐 받침대를 뭐 놔줘갖고 뭐 예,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던데 실질적으로 이번에 이렇게 되면 아마 그 뭐 수벽이 설치됐던 나무벽을 만들어 가지고 진짜 예,
네, 예, 뭐, 목 계단도 뭐 있고, 뭐, 예, 직진할 수는 없도록 그래요.
예, 직진할 수 없도록 그냥 처음부터 그냥 말이 안 나오게끔 그냥 그렇게 그럼 진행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고려 하려고 지금, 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 질의 마치도록. 뭐 수벽이 설치됐던 나무벽을 만들어 가지고 진짜 예,
예, 직진할 수는 없도록 그래요.
예, 직진할 수 없도록 그냥
예.
다시 설명하면 36호 공공공지의 환경 개선
처음부터 그냥 말이 안 나오게끔 그냥
예.
사업은
그렇게 그럼 진행하면 되실
고려 하려고 지금,
자연석을 샀든
것 같습니다.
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를 심든 결론은 주민들이 공공공지를 가로질러 직진할 수 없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질의 마치도록.
또한 경남도청의 감사 내용에 불특정 다수인에 의한 수목 훼손의 피해가 발생하고 이해관계인들의 상반된 민원이 대립하고 있지만 양산시가 위법 부당하게 시행한 것을 확인할 수 없었다고 회신했는데, 수목 훼손을 할 수 없도록 환경 개선 사업을 하는 것이 목적인 듯한데 경남도청은 양산시의회가 환경 개선 사업에 1억 원이라는 세금을 승인한 목적이 무엇인지 알고 감사를 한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양산시와 경남도청의 감사 내용을 보면 긍정적으로 요약해보면 수목 훼손을 할 수 없도록 환경 개선 사업을 했는데 불특정 주민들이 가로질러 훼손한 것을 두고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취재를 하면서 느낀 것은 양산시와 경남도청은 이 문제의 원인을 주민들의 이해관계로 보는 모양입니다. 여러분, 다수 민원이 첨예하게 대립되어 있는 원인이 이해관계인들 때문일까요? 양산시의 행정 때문일까요? 규정대로 하면 됩니다. 규정이 도대체 뭡니까?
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 양산TV.